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올릭스가 오늘도 어, 좋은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 주봉을 보면 아주 이쁘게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으로 이번 주 마감이 되었고요. 지금 최근 수상한 흐름이 있었죠. 뭔가 아, 이제 우리가 지금 올릭스, 올릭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어, 추가적인 빅딜, 미팅 또는 기술 이전에 대한 공시 이런 것들을 기대해 가고 있는데, 이때 이 상승 초입 구간에서 나왔던 흐름과 지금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때도 이제 우리가 기대를 막 했잖아요. 기술 이전, 그리고 기술 이전에 대한 재료가 언제 터질까. 그런데 뭔가 어, 공시, 아무런 공시가 안 떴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이때 시간외가 있을 때 시간외에서 막 상한가 가고 난리가 아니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야, 이거는 뭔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때 저점에서 좀 매수를 해 나가고, 여기서 갑자기 어, 기술 이전에 대한 공시가 뜨자마자 연상에다가 주가가 여기까지 육만 사천 원까지 단숨에 올라가는 너무나 큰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현재 조정 구간을 겪고 주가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데, 어, 지금 수상해요. 여러분들 수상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나왔던 이 상승부터 제가 정말 수상하다고 말씀드리듯이 이 단계에서 현재 외인들이 매집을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 보고 있고, 최근 올릭스가 일라이 릴리와의 빅딜 그 이후에 앞으로 추가적인 기술 이전에 대한 모멘텀을 무조건 만들 것이다 라고 포부를 밝혔고, 그리고 앞으로 이런 추가적인 딜, 빅파마와의 또 다른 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 만큼 만약 그런 게 터지면, 여러분들 그런 게 터지면 이 상승 파동이 끝난 뒤에 잠시 조-, 소폭 조정 구간을 가졌지만 여기서 새로운 상승 파동이 다시 또 나올 확률이 너무나 커졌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 단계에서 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순매도를 해나가고 있는데, 적어도 저희 구독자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자리는 절대 매도를 하면 안 되는 자리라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자, 어, 우리가 이 상승 파동이 처음 나왔을 때 영원한 상승은 없다. 사실 이게 이렇게 주가 막 올라갈 때 있잖아요. 사람들이 그냥 계속 올라갈 거라 생각했어요. 사실 내가 가진 종목이 이렇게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고점이 아직 안 나왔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사람의 심리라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어떠한 종목이라도 영원한 상승은 없습니다. 결국 고점에 대한 신호가 완벽하게 뜨고 조정이 나오고 조정 단계가 뜨고 조정 단계가 정확하게 또 타점에 대한 매수에 대한 또는 바닥 구간에 대한 시그널이 나오고 현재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을 그려나가고 있는 건데, 이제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 결국 타, 어, 타점 관련한 우리가 기술적 분석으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 나가야 돼요. 제 주위에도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내가 뭐 올릭스를 잘 알아서, 내가 바이오를 잘 이해해서, 올릭스에 대한 뭐 내부자, 내부 정보가 있어서 이 올릭스로 내가 수익을 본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단순해요. 제 주위에도 올릭스가 뭐 하는 기업인지 몰라도 올릭스가 이 자리가 저점인지 아는 사람들은 꽤 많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차트에서 너무나 명확한 시그널들이 나오니까, 이 고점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좋은 건 알아서 매수를 잘 하는데 이게 도대체 고점이 어딜지, 그러니까 어설픈 자리에서 매도가 나가고 이 고점에서 또 매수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적어도 저와 함께 하면은 이 자리가 매수 자리인지 매도 자리인지 인지 정도는 충분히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스로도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이 차트를 다시 한번 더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올릭스를 보겠습니다. 자, 올릭스를 자, 보면은 어, 제가 분석했던 그 내용들 그대로, 또 저희 구독자분들과 말씀드렸던 그대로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어, 최근 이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던 이유도 이게 사실 너무나 쉬웠잖아요. 그러니까 삼 파 고점 뒤에 사 파 조정 뒤에 남, 이게 초보자가 보더라도, 이건 초보자가, 초보자한테 이 카, 파동에 대한 카운팅을 하라고 말씀드려도 이게 너무나 쉬웠어. 고점이 너무나 명확하게 나왔어. 그리고 고점이 나왔을 때 뭡니까? 이 매수 시그널이, 그러니까 매도, 매수에 대한 강도가 약해졌잖아요. 주가는 올랐는데 우리가 이런 거 뭐라고 한다고 했어요? 하락에 대한 divergence가 발생했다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 자리에선 뭐 간다 안 간다 이런 거 고민할 필요도 없이 주가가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을 자리, 조정을 받을 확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죠. 매도를 무조건 해야죠. 그리고 이 조정이 고점 대비 저점을 이어봤을 때 영 점 오 구간에서 우리가 보는 그 구간, 그리고 또 이평선을 지지하는 라인에서 반등이 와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런 저점 단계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를 진행해서 현재 끌고 가고 있는데, 저는 이제, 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상승에 대한 파동에서 이제 고점, 이 고점에 대한 매도 시그널만 우리가 기억하면 돼요. 이게 뭐가 터져서 올라간다. 그러니까 모든, 제 생각에 어떤 모든 이유든 간에 분명 이 고점을 만들, 고점을 형성해줄 파동을 그려나갈 재료가 터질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걸 이제 차트를 보고 미리 예측을 하고 여기다 전략을 짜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게 터져야 나는 움직인다? 그럼 이미 늦어요.
그런데 확률이 높은 자리를 잡아 나가면 정말 신기하게도 그 자리에서 호재가 터지고 고점에서 악재가 터지는 어, 그런 경험을 여러분, 여러분들 해보셔야 돼요. 주식시장은 항상 그렇게 흘러갑니다. 그런데 물론 이 고점이 아직 어디까지 올진 몰라요. 그건 저도 몰라요. 점쟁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우린 단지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런 생각 자체를 버리고 내 기준과 원칙에 따라 매도에 대한 시그널이 뜨면 그때 그냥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식으로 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앞으로 올릭스에 대해서만큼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타점 위주로 계속 흘러갈 거니까요. 아직 못 오신 분들, 어, 지금 많은 올릭스 주주님들이 와 계신데 아직 못 오신 분들이 계시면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올릭스, 네, 올릭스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제가 뭐 올릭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 저점에서 매수에 대한 시그널에 뜨는 다양한 종목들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결국 어, 이 내용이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했고, 이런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공부를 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라는 거, 이거 하나만 좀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더 명확하게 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어, 저는 이 정도는 우리가 뭐, 어, 괜찮다고 봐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끌고 가는 데 있어서 이 정도의 자료만 보셔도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는데 설문지 링크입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평단가 비중 간단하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피드백을 좀 해드릴 텐데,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내가 좀 수익을 크게 보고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꼭 어, 챙겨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 부분이라, 부분이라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셨으면 좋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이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이것 또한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올릭스 여러분들 문자 구독자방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